안녕하세요. 나무파는 아지아입니다. 오늘은 경산에서 해남까지 어, 제, 저희가 만든 이제 농원에서 만든 퇴비를 싣고, 예, 똥이죠. 똥 냄새 엄청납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숙성을 거쳤기 때문에 그나마 막 심하진 않는데요. 지금 현재 첫 번째 밭, 여기 지금 보이시는, 이거 보이나요? 어, 이거 제가 잘못 보셨네요. 저 여기, 예, 여기 감나무 밭에 퇴비를 뿌리러 왔는데 이게 첫 번째고, 저 밑에 가면 또 두 번째를 해야 되는데, 아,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. 포대를 들고 다니기 더 힘든 것 같습니다. 일단 손에는 똥 냄새가 나고, 온몸에는 이제 뭐 잡다한 풀, 뭐 도깨비 풀 같은 것도 붙고 이상한 풀이 엄청 많이 붙었습니다. 아, 퇴비 참 좋은 퇴비를 써야 되는데요. <clears throat> 아, 앞으로 제가 더 많이 돌아다니면서 어, 좋은 퇴비를 만들어서 여러분에게 이제 어, 퇴비 만드는 법, 어, 어떻게 하면 퇴비가 더 좋은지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연구, 연구를 해서 최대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이거 하루 종일 이거 해야 되니까 일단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